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패배했지만 승리했다는 겁니다. 패배를 했습니다. 그러나 승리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역설적인 것인데 우리가 삶 속에서 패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코 패배가 아니라 승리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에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자, 이 말씀은 뭐냐면 우리가 과거에 흑암의 권세에 있었습니다. 어둠의 권세에 있었습니다. 다른 말로 한다면 우리는 지옥 갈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천국으로 우리를 옮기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됐습니다. 천국의 백성이 됐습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저 하늘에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칠월 십오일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가, 여러분이 천국 백성 된 증거가 여러분에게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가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 됐다는 것을 어떠한 구체적인 증거를 갖고 있는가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그렇게 시원하게 대답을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에서, 이 현실 속에서 어려움과 괴로운 것은 계속 우리를 찾아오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신자로 살아가지만 우리는 패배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승리하지 못하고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자신의 신앙을 이렇게 의심합니다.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기적과 능력을 보여주신다면, 나에게 기적과 능력이 나타난다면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분명히 확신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은 나에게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고 합니다. 축복이 뭔지 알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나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축복받지 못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나에겐 축복이 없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어떤 분들이 이렇게 신앙생활하기를 원합니다. 그럼 내가 열심을 내서, 열정을 내서 하나님을 한번 감동적으로, 감격적으로 만나보자는 겁니다. 그러게 성경을 읽습니다. 기도합니다. 열정을 갖고 신앙생활합니다. 그러나 그때뿐입니다. 그때뿐입니다. 남들은 무엇을 느끼고 감동을 받았다고 하지만 내 자신에게는 아무런 감동과 감격이 없습니다. 그러게 신앙생활하면서 열심히 있었습니다. 열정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한순간에 그런 모든 힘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왜 우리들이 오늘 이렇게 패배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가입니다. 정말로 우리들이 패배하고 있는가입니다. 그럼 우리들이 여기서 어떻게 벗어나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삶을 만날 수 있는가입니다. 그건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 지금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좀 더 깊이 만나셔야 됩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교제를 통해서 우리는 오늘 이 삶 속에서 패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승리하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게 오늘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속량, 속죄, 죄를 용서받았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속량받았다는 겁니다. 구속받았다는 겁니다. 속죄함을 얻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게 우리가 먼저 질문해 봐야 됩니다. 무엇이 구속입니까? 무엇이 속죄입니까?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어떤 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이 말을 인신구속하는 것, 법적으로 구속당하는 것 그렇게 이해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성경의 구속은 어떤 구속이 되냐면 죄가 없는 사람이 죄 있는 사람을 위해서 대신 대가를 치러주는 겁니다. 구약엔 이런 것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죄를 졌습니다. 죄를 지면 그 사람이 그 죄에 해당하는 만큼의 짐승을 갖고 제사장을 찾아갑니다. 그럼 제사장 앞에 그 짐승 한 마리하고 그 죄진 사람이 서 있게 됩니다. 제사장이 양손을 들고 한 손은 그 죄진 사람의 머리 위에, 다른 한 손은 짐승의 머리에 놓고 안수를 합니다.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 그 죄가, 그 사람의 죄가 그 짐승에게 전가가 됩니다. 그리고 그 짐승을 죽입니다. 죄의 동물이 된 겁니다. 피를 흘려 죽입니다. 그 피를 흘려 죽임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의 죄가 용서됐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약적인 의미의 구속이요 속량이 됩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사건이 일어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의 죽으심으로, 그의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분명히 용서됐습니다. 그러기에 그 예수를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왜? 나를 위해 죽으신 양입니다. 나를 위해 죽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예수가 우리와 교제할 수 있습니다. 우리와 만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예수는 나와 같은 사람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나와 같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용서됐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 예수는 부모가 있었습니다. 형제가 있었습니다. 자매가 있었습니다. 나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가르쳐 주냐면 그 예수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교제하는 것이 하나님입니다. 그럼 질문하게 됩니다. 어떻게 교제합니까? 예수가 사람이 됐다는 겁니다. 인격체가 됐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 차례 예를 들어 말씀을 드렸지만 사람과 사람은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말을 믿어줄 수가 있습니다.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살아있는 인격체가 됐기 때문입니다. 제 앞에 마이크가 있습니다. 제가 이 마이크를 수없이 사용했지만 이 마이크는 제 말을 알아듣지 못합니다. 저를 믿어주지 못합니다. 인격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린다면 우리를 위해 속죄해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나와 같은 사람입니다. 나와 같은 인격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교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 예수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가 예수와 교제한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만남을 갖고 있다는 것, 인격적인 만남을 갖고 있다는 것, 하나님과 교제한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이 교제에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예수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요 그에게 속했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들이 만나고 교제하는 사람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우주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모든 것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그가 우리와 교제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교제의 방법이 나와야 됩니다. 어떻게 교제할 수 있는가? 제가 여기서 창세기 십팔 장 이십오 절의 말씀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소돔성을 심판하려고 하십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당돌하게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의의를 제기합니다. 하나님, 소돔성 심판하는 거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시비를 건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의로운 사람과 불의한 사람을 함께 심판하는 건 옳지 않습니다. 함께 죽이는 건 정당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의로운 사람을 악한 사람과 죽입니까? 정말로 당신이 하나님이라면, 이 세상을 심판하는 하나님이라면 옳지 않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시비를 건다는 겁니다. 당당하게 겁니다. 떳떳하게 겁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하나님, 저 소돔성에 의인 오십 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의인 오십이 있다면 내가 그 성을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그 성에 의인 오십 명이 없었습니다. 그 다음 성경 구절을 보면 참 재밌습니다. 아브라함의 태도가 겸손해집니다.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티끌 같은 인간이, 먼지 같은 인간이 하나님께 고합니다. 기도합니다. 저 성에 사십오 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사십오 명이 있으면 내가 멸망시키지 않겠다. 다시 아브라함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십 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십 명이 있어도 내가 멸망시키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심한 부끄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자신이 당당하게 떳떳하게 하나님께 책망했습니다. 시비를 걸었습니다. 어떻게 저 성을 멸망시키십니까? 그러게 아브라함이 다시 한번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염치 없이 말하오니 화내지 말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 성에 의인 삼십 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삼십 명이 있어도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아브라함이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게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께 감히 구하나이다. 내가 주께 감히 말씀드립니다. 두려움으로 말, 말합니다. 떨림으로 말합니다.
이십 명이 저 성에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의인 이십 명이 있으면 멸망시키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십 명이 있어도 내가 멸망시키지 아니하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젠 아브라함이 할 말이 없습니다. 너무나 당황합니다. 그러기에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분노하지 마시옵소서. 하나님 화를 내지 마시옵소서. 내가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렇게 간구합니다. 저 성에 의인 열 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러나 그 성에 의인 열 명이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아무런 말 없이 그 자리를 떠나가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의인 열 명이 없어서 그 성에서 하나님께서 멸망을, 심판을 멈추지 않는다는 말씀이 됩니다. 여기서 우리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무엇을 깨달으셔야 됩니까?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자 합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마음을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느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소돔성을 사랑하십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하나님이 저 소돔에서 심판하신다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런 대화 속에서 아브라함이 깨달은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저 성을 사랑한다는 겁니다. 그 성에 있는 사람을 사랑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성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성을 보시면서 소돔성을 바라보시면서 갈등하고 계십니다. 마음 아파하고 계십니다. 심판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심판하시기 전에 그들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갈등과 모습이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사랑에도 여러 가지 사랑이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사랑이 있습니다. 말로만 사랑합니다. 우린 그 사랑을 거짓의 사랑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마음으로 사랑합니다. 내가 너 좋아하고 있지 않냐? 내가 너 사랑하고 있지 않냐? 내 마음을 알아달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 사랑에 능력이 없습니다. 행동이 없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나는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하기 위해 내가 이런 이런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그 사랑을 진실한 사랑이라고 합니다. 좋은 사랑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더 깊은 사랑이 있습니다. 더 아픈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 중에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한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내 마음을 주고 싶어도 주지를 못합니다. 주었다간 그 사람이 상처를 당합니다. 내가 사랑한다고 어떤 행동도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오늘 하나님이 소돔성을 바라보는 사랑이라는 겁니다. 아픔의 사랑이요, 고통의 사랑이요, 절망의 사랑입니다. 사랑을 합니다. 그러나 그 사랑 속에 깊은 아픔이 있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십니다. 오늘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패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오늘 실패했다고, 오늘 패배했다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을 바라보시고 눈물 흘리십니다. 동정하십니다. 슬퍼하십니다. 괴로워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보며 우리 자신을 보며 절망하고 좌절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과연 조금이라도 이해하고 있는가 합니다. 소돔성을 바라보면서 갈등하며 고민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오늘 그 사랑이 오늘 우리에게 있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이 사랑을 우리들이 확신해야 됩니다. 이 썩어져가는 세상에서, 이 아픈 세상에서, 괴로운 세상에서 우리들이 무엇을 믿고 무엇을 의지하고 무엇을 갖고 살겠습니까? 무엇으로 우리가 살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람이 언제 가장 고독하고 불안합니까? 돈이 없어서 불안합니까? 건강이 없어서 불안합니까? 내가 명예가 없어서 행복하지 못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은 사랑으로 사는 겁니다. 사랑을 받을 때 그 인간은 인간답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기에 저 예수 그리스도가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이 이 사랑을 깨달으셔야 합니다. 이 사랑을 믿으셔야 합니다. 이 사랑이 오늘 우리의 현실에 승리를 갖다 주는 겁니다. 영광을 갖다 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지하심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오늘 이 사랑이 그러면 어디서 나타나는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서 나타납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시며. 성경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세상의 가장 으뜸이요 첫 번째 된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여러분에게 부활의 사건이 주어졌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면 재밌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주님이 마지막이 돼서 제자들이 보는 데서 부활 승천하십니다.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근데 제자들 중에 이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가 부활하는 것을 보고 의심하는 자가 있더라. 성경은 아주 냉혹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 승천하는데 의심하는 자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모든 제자가 의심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심했다는 그 단어를 잘 보셔야 합니다. 우리 의심한 걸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헬라어는 디스타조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두 번 한다는 의미입니다. 두 번 생각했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 제가 번역하면 포기했다는 의미도 됩니다. 디스타조는 포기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게 지금 주님의 제자들이 승천하는 예수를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겁니다. 이제는 끝났다. 이제는 더 이상 예수 믿을 필요도 없다. 이제는 내가 저 예수 따라다닐 필요 없다. 저가 우리를 버리고 하늘로 올라간다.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이것이 바로 제자들의 마음이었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들은 삼 년 동안 주님을 따랐습니다. 배를 버리고 그물을 버리고 부모를 버리고 형제를 버리고 자매를 버리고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삼 년 동안 그들은 헛수고했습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원하고 바라던 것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스라엘의 새 나라를 세우시고 그들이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영광 누리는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런 걸 전혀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나라는 아직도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자신들은 병들었습니다. 자신들은 아무것도 갖고 있지 못했습니다. 더 가난해졌습니다. 그러기에 부활 승천하는 예수를 보며 그들은 모든 것을 포기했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섭섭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가장 섭섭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무관심하십니다. 나에게 소원이 있고 희망이 있습니다. 정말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기도 들어주십시오. 오랜 세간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습니다. 고단한 이민자로서 이렇게 교회를 섬기고 충성하고 섬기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나에게 대가와 보상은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그저 교회만 나옵니다. 무의미합니다. 아무것도 느끼지 못합니다. 아무것도 갖지 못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절망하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허송세월이라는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성경에서 부활을 얘기합니다. 목사가 이 강단에서 부활을 얘기합니다. 그 부활의 소식이 하나도 기쁘지 않습니다. 왜 기쁘지 않냐면 오늘 나의 현실에 해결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당장 나는 죽습니다. 당장 나는 괴롭습니다. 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는가입니다. 부활은 죽음 이후의 문제입니다. 죽음 이후의 사건은 나에게 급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오늘 나의 문제를, 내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합니다. 죽음 이후의 부활은 내가 생각할 여유도 없습니다. 내가 당장 죽어간다는 겁니다. 그거 생각할 마음조차 없다는 겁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제자의 마음이요 우리들의 마음이 됩니다. 근데 성경에 놀라운 사건이 나타납니다. 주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십니다. 그들이 성령을 받았습니다. 베드로가 부활합니다. 베드로가 부활합니다. 그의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그가 부활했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가 이렇게 부활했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같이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서로 다투었습니다. 누가 영의정할 것이고 누가 좌의정할 것이고 누가 대장할 것이고 누가 쫄병할 것이고 누가 앞설 것이고 누가 내 발밑에 들어올 것인가를 갖고 서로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일어나시더니 수건을 허리에 동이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갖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에 이 성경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제자들아 그렇게 싸우지 마라. 신도들아 그렇게 싸우지 마라. 우리들이 서로 겸손하게 다른 사람의 발을 씻겨주시려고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모범을 보여주셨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맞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베드로가 얘기하는 겁니다. 그 발씻음의 사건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베드로가 얘기하는 겁니다. 허리를 동이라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들이 허리에 수건을 차고 다른 사람의 발을 씻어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겸손하자는 겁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이해를 잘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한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교만한 자와 대적하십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들끼리 서로 싸우는 건 사람과 사람의 싸움이다. 그러기에 너와 나 사이의 싸움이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겸손하고 너가 나에게 겸손하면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내가 오늘 너와 싸우고 있다면 하나님과 대적하고 있다는 겁니다. 너와 나의 다툼이 아니라 나와 하나님의 싸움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교만한 자는 하나님을 대적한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너가 원수의 발을 씻어주라고 베드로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주님이 발을 씻어주셨습니까? 왜 예수 그리스도가 허리에 수건을 동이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까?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베드로가 깨달은 겁니다. 우리들이 그렇게 서로 다투고 싸울 때 우리끼리 싸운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싸우고 있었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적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하나님께 용서의 기도를 하는 겁니다. 주여, 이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이들이 하나님과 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여, 이들을 용서해달라고 주님이 그들의 발을 씻겼다는 그 사건이 됩니다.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원수가 있습니다. 내 발을 씻겨달라고 합니다. 우린 그 발 씻겨주는 것을 진절머리 냅니다. 내가 저 발 씻겨주면 내 자존심이 상하고 내 명예가 상하고 내 마음이 기쁘지 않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저 원수 때문에 아픔과 시련을 당했기 때문이다. 저 원수 때문에 나는 고통을 당했기 때문이다. 그러기에 나는 원수는 갚지 않겠지만 네 발은 도저히 못 씻어주겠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들이 자식을 원수라고 합니다. 자식을 원수라고 합니다. 아내를 원수라고 합니다. 남편을 원수라고 합니다. 왜 내 아내와 내 남편과 내 자식이 원수가 됐습니까? 정말로 원수입니까? 원수이지 않습니다. 우린 정말로 그들을 사랑합니다. 뼈아프게 사랑합니다. 그러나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원수가 됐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를 보면 내 마음이 아픕니다. 그를 보면 나에게 눈물이 있습니다. 때론 이해도 합니다. 때론 이해가 되지도 않습니다. 그러기에 그 원수를 죽이지도 못합니다. 살리지도 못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죽어야 합니다. 내가 죽어야 합니다. 그 원수 죽일 수도 없고 살릴 수도 없는 원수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내 남편이요, 내 아내요, 내 자식이요, 같은 교인이요, 같은 직장에 일터에 있는 사람이요, 우리 주변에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와 싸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와 싸우는 것이 하나님과 싸우는 것입니다. 교만한 자가 되고 대적하는 자가 된다는 그 말씀입니다. 죽이지도 못하고 살리지도 못할 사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가 그의 발을 씻겨주어야 합니다. 내가 그의 발을 씻겨줄 때 이것이 부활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겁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되는 것이 이 사건이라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신앙이 무엇인가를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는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정말로 씻겨주셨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더러운 인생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죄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이걸 믿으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왜 다른 사람의 발을 못 씻어주는가입니다. 씻을 수 있습니다. 씻어보시기 바랍니다. 내 원수의 발을 붙잡고 씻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때에 여러분의 마음이 넓어집니다. 나에게 어려움을 주는 그 원수를, 그 발을 씻어줄 때에 여러분의 생각이 깊어집니다. 내가 원수의 발을 붙잡고 눈물을 흘리며 씻어줄 때에 새로운 세계가 보이는 겁니다. 새로운 인간에 대한 이해가 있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새 마음을 갖는다는 말씀이 됩니다. 내가 오늘 내 원수의 발을 씻어줄 때에 거기서 하나님이 주는 지혜도 생긴다는 말씀이 됩니다. 이것이 부활입니다. 이것이 이 시대의 오늘의 이 시간의 부활이라는 말씀이 됩니다. 이것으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것으로 신앙이 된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많은 원수들이 있습니다. 그 원수 죽이지도 못하고 살리지도 못합니다. 그들의 발을 씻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죽을 수는 없다는 겁니다. 저가 내 발을 씻겨줬기에 이제는 내가 다른 사람의 발을 씻겨주는 것이 영광으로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습니다. 오늘 내가 다른 사람의 발을 씻겨주는 것, 원수의 발을 향해 키스하는 것, 그 발을 내 발로 여기며 닦아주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영광입니다. 이 세상을 이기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지혜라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서 패배하는 것 같습니다. 절대로 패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갖는다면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정말로 형용할 수 없는 사랑, 깨달을 수 없는 사랑, 그 사랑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그 사랑으로 이 세상에서 얼마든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나에게 주어진 원수가 있습니다. 그 원수의 발을 씻겨주는 것이 우리의 승리요, 우리의 영광이요, 이 세상에서 세상을 이긴 증거가 됩니다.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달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세상을 이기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